쌍용 자동차는 19일 겨울철 눈과 추위, 미세먼지 및 봄철 황사 등에 노출된 자동차를 위해 고객들이 안전하게 차량을 운행하셨으면 하는 바람으로 뷰티풀 호란도 출시 기념 봄철 황사 대비 차량 점검 서비스를 시행한다고 밝혔다. 쌍용 자동차는 전반적인 차량 상태 점검을 통해 고객들이 한해 동안 원활하게 차량을 주행할 수 있도록, 18일부터 월3 1일 토까지 약 2주간 전국 331여개 서비스 네트워크에서 전 차종 대형 상용차 제배를 대상으로 뷰티풀 보란도 출시를 기념하여 봄철 황사민 미세먼지 대비 차량 점검 서비스를 실시한다. 특히 겨울에서 봄으로 넘어가는 환절기는, 자동차 관리에 있어 그 어느 때보다 차량 관리가 가장 필요한 시점으로 겨운의 한파와 눈, 미세먼지, 황사 등에 노출된 차량을 위해 에어컨 히터 작동 상태 및 필터 점검, 엔진 오일 누유 점검 및 보충 등 각종 오일 상태 점검, 브레이크 상태 점검, 타이어 마모 및공기압 상태 점검, 부동의 비중 점검 및 보충 등 10개. 고란도 출시 기념 봄철 홍사및 미세먼지 대비 차량 점검 서비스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회사 홈페이지를 참고하거나 고객센터 080-500-5582에 문의하면 됩니다.